아, 너무너무 뛰어다니 놀이터에서.
나쁘지 않아, 그 컬러감도.
아! 어때요?
Hi Nice to meet you.
Hi Power!
여기 어디죠 혹시?
아, 여기가 그 Thousand Wood?
Look at this. So beautiful.
아, secret guest가 있어요. Secret guest.
We have a special member. 놀라지 마세요.
여기에요.
야, 우리 new member.
New member.
He's 막내, so he's
아, 홍이보다 그 한 살 많아.
한 살 많아?
왜?
<laughs> 홍이가 아직 막내.
네, 뭔 소리야?
형이라고 불러, 요키 형.
주셨어요.
와.
와, so detailed.
헬보이다.
저 예전에 children 때 그 터미네이터 보고 진짜 엄청 많이 울었어요.
헬보이.
진짜 엄청 무서워가지고 very scary 해가지고.
맞네, 토이스토리.
그러네.
나다!
아니야, 형 지금 안 뽑았어.
와, 요키 grandfather 여기.
어? How are you?
요키는 저희가 좋대요.
야, 너 그렇게 아련하게 쳐다보고 있으면 두고 갈 수가 없잖아.
요키는 여기가 좋대요.
근데 귀엽다면서 들 때는 왜 머리를 잡고 드는 거야?
아, 약간 얘기 들리는 거. 원래 얘기 들리는 걸 좋아해. 홍세. 형, 근데 호크아이는 칼 아니야?
호크아이 몰라?
화살 쏘네, 화살 쏘네.
아니야.
화살 쏘네.
호크아이 활 쏘는 사람이잖아.
너가 생각하는 거야. 넌 뭘 생각하고 있는 거야?
Too nice.
조금 hard한 미션을 받았어요. 어벤져스처럼 미팅을 해달라.
스파이더맨.
아이언맨. I'm Captain America.
홍이는 무슨 능력 있어?
나는 사람 마음을 읽을 줄 아는 능력.
아.
어? 시범 좀 보여줄 수 있어?
형이 지금 무슨 생각하고 있게? 한번 저기다가 말해봐.
와, 피규어 진짜 멋있다. Very very good. 약간 생각했죠.
나는 요다.
요다?
오래 살고 싶어.
Long?
근데 생각해보니까 저 토르를 제일 좋아하긴 합니다. 슈퍼히어로 중에.
나 그거 하고 싶어. 나 아쿠아맨.
어?
아쿠아맨?
어. 내가 또 내 favorite이 물고기여가지고.
Favorite 가장 좋아하는 게
But when you be Aquaman, you have to.
You love fishing is
아, 물고기도 좋아하고 낚시도 좋아하고 또 수영을 또 좋아해가지고 바다에서 이렇게 자유롭게 돌아다니면 기분이 좋을 것 같아.
물고기도 먹고.
물고기도 먹고.
그럼
So yeah.
One.
토르. 팽돌이.
로젤리아.
아, 맞아.
어?
김지원 선배님.
네, I know.
진짜 쉽다.
퓨리.
Full name?
어? 닉 퓨리, 닉 퓨리.
Full name. 어. 아이언맨 friend.
현빈이 favorite이다.
아이언맨 friend. 그
Over.
아이언맨.
Over.
홍이가 벌칙인 거.
홍이가 연습 게임.
What? Who?
No!
너 알아?
Please! No!
<laughs> 아는 사람.
That's maybe new generation Pokemon.
New 처음 보는 포켓몬이야.
3, 2,
Who is your name?
Who are you?
1.
What's your name?
Hey Power, you know? Power?
네.
Hey Power, you know?
3, 2, 1.
유치원 Oh my god. 김아영? 김아영 선배님.
타노스. 아, 나 저거 봐. 집게사장.
Ah, sorry.
근데 이게 약간 돌리는 거랑 넘기는 게 조금 느려가지고.
아.
포켓몬이 너무 최신 세대여가지고
정력대게입니까?
저희는 베스트.
뭔 게?
아, 이거다, 이거다. 그 아, 몽키킹, 몽키킹.
몽키킹. Nice!
Look at this.
Wow! Wow!
귀여워.
Wow!
Wow!
It's a big one.
와, 저
I love your sideshow.
Side show. Very I like it 진짜.
오!
Wow, 디테일.
동이 수트야?
수트야.
동이 수트야?
수트야.
Really?
I really love it.
찌면 혹시 삐진 않겠지? Can 버튼 있을 것 같아.
오.
전 항상 피크닉 갈 때
피크닉을 자주 가시나요?
No.
I wanna play catch ball. I wanna play catch ball.
수학여행 갈 때 저 스낵 그거 챙겨갔거든요. 항상 야채 타임. 어? Hello. 왔어. Love you.
플라잉 디스크 할까?
저.
플라잉 디스크 좋아. 여기 방이 벌써. 오, 꾸러기. 뭐야? 오른쪽에도. What? 여기도.
Wow.
Hey.
나는 진짜 유명하구나.
You really? Oh, right. Nice song. You find it.
I found it.
가자.
Overfish야, overfish.
아, 좀 커. 너무 overfit이야, 형.
신발도 신을 수 있어?
아이, 왜 이렇게 귀엽지?
이건 맞을 것 같은데요?
어?
이거 하나 살까요?
아, 근데 난 very 꽉 낄 것 같은데?
I think Hong, you can wear it.
아니야, 생각보다 그렇게 키지 않아.
오케이.
나쁘지 않아, 그리고 컬러감도. 잘 어울려.
근데 와, 이게 진짜 좋다 이거. This is power.
홍이 안 보이는 게
탈까봐 조금 little bit 걱정.
Fun days ahead.
If I 홍, today 날씨 very hot 하잖아.
Yeah? Very very insane.
I'm worried.
Why?
My type 피부
Skin?
아.
skin is very 잘 타는 type.
Yeah.
So 오늘 very 잘 타면 어떡해?
그러면 grillman.
이런 햇빛 쨍쨍한 날에, 이런 sunshine이 굉장히 가득한 날에 정빈이 옆에 있으면 살짝 delicious smell? 살짝 a little, little bit.
아, delicious smell. 형, sweet한 거 먹고 싶은 사람.
나.
이따 먹자, 피크닉에서.
아, 형 물 좀 줘.
아, 물.
따뜻한 건 아니지?
따뜻한데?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power. I love power.
Thank you so much, Power.
아, watermelon.
Watermelon. Bro. Hong, fruit killer. Strawberry and melon and watermelon.
수분이 많은 과일 좋아하는구나.
Ah, that's right.
Peach. 아, 물복.
딱 peach, 물peach.
무조건 물복.
Baseball stage.
Wow.
배트 같은 것도 가져올 걸 그랬네.
와, 피크닉 진짜 오랜만이야.
정빈이가 가져온 sparkling 주스가 차가워가지고 지금 원래 뺐어요.
Yo. We will picnic here.
Let's go.
This is. Here is not real picnic place, so
Let's go, real place.
we need 14 minutes.
아, 괜찮아, 괜찮아. That's okay.
14분 정도 추가.
아, 여기 옷 갈아입혀주자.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요키 is very 부끄럼쟁이. <laughs> 요키 is very 부끄럼쟁이여가지고.
Yeah, he can't change his.
얼굴 빨개졌어. 아, 그러네.
아, he got blushed.
No cheek, no cheek. 어, 네. LA.
지금 말하는 게 왜 이렇게 웃기지? 아, 사람이 웃으면 못 멈춘다. 약간 너무 웃기면.
아, 유치형이 말했을 때 너 웃기다.
어.
Sorry, power.
We couldn't understand.
파워인데.
커피가 나.
아, 맞아. 거기 커피나.
Really?
커피나.
Are you good at throwing disc?
I like playing disc.
Yeah, really?
딱 우리 막 체육 그 수료 과정 그거 있었잖아.
아, 맞아. 수행평가.
난 이거 대회 나갔었어. 원래 대회는 이렇게 맞추는 거잖아. 근데 그거는 이걸로 뭔가 패스하고 뭔가 약간 미국의 풋볼 같은 느낌이었어.
나 했었어.
I don't know.
피크닉 로망 형들이랑 그 잃었어요. 킨이랑 떡볶이랑 먹었잖아.
언제? 연습생 때?
아, 연습생
연습생 때. 생각나?
뭐?
우리 둘이 갑자기 한강 갈래 형아? 해가지고 한강 간 거. 우리 그때 외부 연습실에서.
Hey, secret.
Secret?
아무도 모르고 있던 secret.
예를 들어서 불꽃축제 한강에서 한다고 해가지고 홍이랑 갑자기 간다던가.
그치.
자, 타코야키만 먹으러 간다던가.
지금 아무것도 모르고 있던 충격적인 스토리들을 듣고 있습니다.
다들 어디 본가 가거나 그랬을 때 저랑 홍이랑 둘이서 놀았던 적이 좀 있어가지고.
오케이.
Battery? Battery? 아,
형! 거북이 아니야? 오! 오! 거북이.
다 모형이야, 모형.
아니야.
모형이야.
진짜 거북이야. Hi turtle.
Hi turtle. 여기 가까이 가면 손가락 잘릴걸?
진짜 아주 아주 천천히 가야 돼.
어.
형, 얘 놀라잖아. 아, 나도 놀라고 얘도 놀라고.
저기 있다, 뭐야? 뭐야, 들어왔어. 오! 엉덩이 밑에, 아, 아니구나.
자고 있어? 자고 있었네.
자고 있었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줘.
오!
Yes.
What?
Why are you not run?
이거 부끄러워해가지고 안 돼요.
자신 있게 던져야 돼.
오케이. 아, 부끄러워하고 있어?
부끄러워했어.
Wow!
그니까 너무 길다. 아, 안 돼, 안 돼.
왜.
You can do it!
Yes!
오, 들어갔어. 뭐야? 몸이 돌아가네.
가슴 운동했네.
형, 얘 이름 뭐라고?
여기.
여기.
귀엽다. 됐다. 됐어요. 여기 좀 자고 있어. 좀 챙겨달라니.
안녕하세요.
우리 아까 그 place 있잖아.
조금 춥네요.
우리 아까 그 봤던 그 place로 갈 거야.
No problem. That's okay.
Wow, limbo. I'm Limbo King.
Really? Whoa, whoa!
호.
Whoa! 아, 못하네. 바로 스킬 써야지, 현빈. 자, 잘 봐. 감독님 아무것도 안 해주시네. 어때, 현빈?
아.
나 잘하지?
Wow, nice.
아, 귀여워.
I want rest.
저기 가지. 너 되게 많이 가.
Hello.
달려!
No! 오케이, 형 괜찮아. 살렸어.
Nice, nice. 홍아! 형물 안 닿게 해줘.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그거 안 되지, 홍아!
정빈, 정빈.
Wow!
안 됐다, 일로 와. Flying disc 잠깐만 하고 있어봐, 홍아 혼자.
오케이.
제가 정빈이 지금 태워줄 만한 거 찾아가지고 저기 그네 보이세요, 여러분들? 귀엽더라고요. 정빈이죠? <laughs> 좀 더 깊숙이 안 되겠어, 깊숙이?
한번 너 타봐. 너 타는 거 보고.
아, 이런 느낌이구나.
좀 더 깊숙이 안 되겠어, 현빈?
이런 느낌이구나, 그네가.
내가 태워줄게, 내가.
아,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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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어때, 현빈?
Sorry, sorry, sorry.
현빈, 나 멀미 있어. Please. 현빈 이제 스톱, 나 멀미. 인간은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죠. 잘 보세요.
아버지요.
아, 저리
아, 잠깐만, 머리.
아, 잡아. 돌려, 그냥 돌려. 아니야, 뛰지 않아도 돼. 돌려. 그냥 하나씩 잡아, 하나씩 잡아.
오케이.
가자! 가자!
야, 느낌 이상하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지럽지? 홍아, 언제까지 그러고 있나 볼게. 와! 아가 난다! 알겠어요. 저렇게 타는 거네.
안녕.
Wow, very fast.
와!
와, 요청 멋있어. That's cool, yo.
와!
배텐 보게 하면 계속 뛰고.
싫어, 나 이거 안 할래.
Yours. So, what is this?
몰라.
Power? Do you like picnic?
I like picnic too. Yeah.
Dazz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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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zzling sky. 영원할 것처럼 춤출까. Dazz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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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zzling. Oh, love you, love you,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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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let's go!
Love and peace, young and free. 여긴 good vibe only.
너무 좋았어. 아, 너무 났었어.
Hot and cold, fast and slow. Life is sweet and salty.
My mind on my mind, you're on my mind. 하나부터 열까지 전부. Baby, you're my favorite.
Oh! 밴드 버전인가요 혹시?
Got me feeling like damn, I'ma be the luckiest man alive. 'Cause we're slow dancing. 눈이 내리는 이 밤 난 너와 forget our plans. 'Cause baby all I need are my eyes on you. 넌 날 따뜻하게 해. 이 순간만은 너와 함께 slow dancing. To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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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night. Tonight I gotta want you, and the way that you look tonight got me feeling like damn, I'ma be the luckiest man alive. 'Cause when we're slow dancing, 눈이 내리는 이 밤 난 너와 forget our plans. 'Cause baby all I need are my eyes on you. 넌 날 따뜻하게 해. 이 순간만은 너와 함께 slow dancing. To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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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night.
Vegetable이 어딨나 아니면 스낵이 어딨나 좀 알아가지고 좀 스낵을 좀 찾기 쉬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park 와서 형들이랑 같이 flying disc도 던지고 이렇게 캐치볼도 하고 그래서 너무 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
캐치볼도 하고
사실 피규어나 마블 영화를 잘 몰라가지고
잘 몰라가지고 조금 걱정했는데
조금 걱정, 아, 맞아요. 좀 걱정했는데 오늘
근데 막상 보니까 또 멋있었죠.
맞아요, 맞아요.
저랑 역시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어요, 보니까.
정확해요, 정확해요.
와!
할 수 있어요.
Bye.
Slow dancing. 눈이 내리는 이 밤 난 너와 forget our plans. 'Cause baby all I need are my eyes on you. 넌 날 따뜻하게 해. 이 순간만은 너와 함께 slow dancing. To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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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night.